우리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믿음으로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보응하십니다. 아멘. 오늘은 룻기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보응하시는 하나님, 이와 같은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좋으신 하나님, 또 사랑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또 인애와 자비가 무한하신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 앞에는 각종 수식어가 붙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곳으로도 하나님에 대해서 다 설명할 수 없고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의 신앙의 대상이고 인격적이고 초월적인 존재라는 것이고, 또 유일신으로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류와 또 만물을 계획에 따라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주권자 하나님이시고, 무소부재하셔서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그 하나님은 저 응? 아프리카에도 저 유럽에도 하나님은 동시다발적으로 임재하시고 운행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바로 공급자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모두는 영적으로도 잘 알아야 되고, 또 지식적으로도 잘 알아야 되고, 인격적으로도 잘 알아야 하고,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서 그분의 임재를 우리가 체감하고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자신의 얄팍한 지식 안에 가두고 영적 체험 안에 가두고, 그러다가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믿음이 식어지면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더 좋아하는 대상, 더 중요하게 여기는 대상을 찾아 떠납니다. 그럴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오미라는 여자가 하나님을 그렇게 알고 믿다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고 좋아하는 대상을 찾아 바로 모압 세상으로 떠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자부 루, 그 룻을 통해서 보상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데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믿음으로 행할 때 보응하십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든든한 의지가 되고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은 물질일 수도 있고, 그리고 부모 형제일 수도 있고, 또 자신이 의지하는 어떤 인맥관계, 지인관계, 이런 모든 관계를 통해서 바로 위로를 받고 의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성도가 이런 것들만 의지하고 바로 기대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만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존재하는, 다시 말해서 육안이 아닌 영안의 눈으로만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할렐루야. 바로 룻이 오직 믿음으로 환경과 상황을 초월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인생의 실패자요 늙고 연약한 시모 나오미를 의지한 것이 아니라 바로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지만 분명 존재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룻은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 물밑 작업을 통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하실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베들레헴 유다 땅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룻이 결코 절망하거나 실망하지 않도록 모든 것을 완벽하게 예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자비와 긍휼과 인애가 무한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내가 설사 잘못하고 죄를 짓고 죄 가운데 방황했을지라도 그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빌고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의지하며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용서해 주시고 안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다시 마음을 새롭게 다지고 새로운 길을 향해서, 믿음의 길을 향해서 정직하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바로 믿음의 보응이요 상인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 모든 것을 쓸어버리시고 심판하실 때에 방주 안에는 달랑 노아의 가족 여덟 명만 남았습니다. 물론 가축들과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그렇게 비축해 놓으셨지만 아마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굉장히 두렵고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들이 정말 하나님이 방주 안에 이렇게 들여놓고 모든 사람들을 다 물로 심판하실 때에 자기들은 살아남았다고 그들은 희희낙락하면서 그렇게 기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적어도 사람이라면 과연 여기에 살아남기는 우리가 살아남았지만 앞으로 우리 인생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계획하고 이끌어 가실 것인가 하면서 참으로 두려움과 불안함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들은 그 두려움과 불안함 속에서도 완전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방주 안에 우리를 넣어두시는 것만으로는 끝나지 않을 거야. 분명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이 있으실 거야. 이 수많은 온 인류를 다 죽이시고 우리 여덟 명을 이렇게 살려놓으셨을 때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그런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야. 그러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방주 안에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불안함을 떨쳐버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홍수 심판이 끝나고 홍수가 다 말라서 세상 모든 것이 다 드러났을 때 방주 안에서 나온 노아의 가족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세상은 온통 깨끗이 정돈되고 파르파르 새순이 나와서 온 땅이 생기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광경을 바라볼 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지나간 홍수로의 그 멸망과 그 고통과 그 비참함, 그 무섭고 두려움은, 두려, 두려움은 언제 그랬니라는 듯이 다 잊어버리고, 아, 이렇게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생기로 가득 차는 새 세상을 열어주셨네, 예비하셨네 하면서 그들은 설레이는 마음이 더 컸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예비하심에 너무나 감동하고 감격한 노아는 이제 하나님께서 방주에 함께 예비해 두셨던 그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번제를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모압에서 돌아온 룻과 나오미를 고향 사람들은 천대하고 박대하고 외면한 것이 아니라 반가이 맞아주고 환영을 합니다. 그러자 못내 민망하고 부끄러운 나오미는 자기 이름의 뜻이 기쁨이란 뜻인데 그는 얼굴을 돌리고 외면하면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로 마라는 인생의 쓴맛을 다 본 실패자요, 바로 패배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결코 이름답게 살지 못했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가운데서 눈에 보이는 것만 추구하다가 그 인생이 무너져서 정말 인생의 모든 쓴맛을 다 보고 이제야 하나님의 사랑과 보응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나를 차라리 그냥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라와 같은 인생의 쓴 고배를 마신 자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믿음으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괴롭고 쓴 마라 같은 인생을 변화시켜서 달고 행복한 인생으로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올 때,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자 할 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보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는다는 것은 전적인 맡김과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과 행함이 있을 때 그 어떤 고난과 역경과 수모도 감당해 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룻은 이방 여인입니다. 그것도 우상을 섬기는 이방 여인입니다. 그런 여인이 믿음의 명문가인 유다 지파의 일원이 되겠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당돌하고 깜찍한 발상이요 도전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렇게 결단하고 주님 앞에 나온 자들이 룻 외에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여리고 기생 바로 라합, 그리고 주님 그 사역 시대에 주님 앞에 나와 갖은 수모를 당하면서도 그 수모와 냉대를 자신의 부족함으로 받아들이고 겸손히 낮아졌어 주님 앞에 긍휼과 자비를 구했던 가나안 여인, 즉 수로보니게아 여인입니다. 이들은 오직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를 받겠다는 일념으로 마음으로 결단하고 입으로 시인하며 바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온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날에도 주님은 그런 자들을 찾으십니다. 응? 주님이 축복의 대상으로, 보응의 대상으로 생각하시는 자들, 그런 자들은 부자도 아니고 지식이 많은 자도 아니고 세상 명예와 권세를 가진 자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졌어 인본주의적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하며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인애를 기대하는 그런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런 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보응을 받으러 오는 자들은 먼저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주로, 우리를 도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아버지로 인정하고 모셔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잘못을 다 뉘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주권자요 인도자라고 그렇게 겸손히 고백할 때, 그렇게 믿음으로 시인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기꺼이 받아주셔서 그들의 모든 필요로 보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바로 룻을 위해 하나님은 보아스를 예비하셨고, 또 라합이라는 기생을 위해서는 살몬을 예비하셨고, 딸의 병을 고치겠다는 일념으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갖은 천대도 수모도 감당한 그 가나안 여인에게 그 어느 누구보다 믿음이 크다고 칭찬하시고, 그리고 딸의 병을 치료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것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짜 믿음입니다. 결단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자신의 경험과 지식과 논리도 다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가까운 사람들에게 시험들은 그런 상한 자존심도 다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소탐대실이다. 작은 것을 탐내다가 큰 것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존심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조금 수모를 당하고 내가 좀 낮아졌다고 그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일입니까? 할렐루야. 응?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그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독생 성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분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아무 조건도 자격도 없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곳으로 임하셔서 바로 아주 천하고 천한 모습으로, 아주 낮은 모습으로 갖은 수모를 당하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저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저 사람 때문에 시험 들었다고 하나님을 떠난다고요? 그런 사람은 처음부터 가짜 성도였던 것입니다.
본성이 변하지 않는 한 절대로 죄악된 본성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보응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그 경외함 앞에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임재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의를 드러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두 번씩 못 박는 그 죄악된 행위를 일삼으면서도 나를 드러내기를 원하고 나만 인정받기를 원하고 그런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하나님 못 만납니다. 구원도 절대로 그들의 몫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비록 룻이 이방 여인이지만 또 자기 시모가 나이 많고 모든 것을 다 들어먹고 이제 정말 거지의 모습으로다가 고국을 향해 돌아간다고 할 때 과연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며느리라면, 그 젊은 며느리라면 그 시모를 따라가겠습니까? 절대로 안 따라가죠. 그런데 룻은 인간적인 모든 생각과 합리적인 상황, 합리적인 생각 이런 걸 다 내려놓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오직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인간의 모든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결단하고 한 걸음 내디뎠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물밑 작업을 통해서 그 미지의 세계, 아무것도 모르는 그 유대아 베들레헴에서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나가는 인생의 길에 아무것도 안 보이신다고요? 절망적이라고요? 천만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바로 가시적인 상황의 한계입니다. 그것을 초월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 권능한 그 손으로 인도하시고 예비하시는 그 놀라운 계획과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면에서 볼 때 룻은 참으로 대단한 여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여자라고, 우상을 섬겼던 그런 나라에서 태어난 여자라고 함부로 볼 수 없는 그런 믿음의 바로 강인함과 그 의지가 대단했던 그런 여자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려고 하는 자들은 이와 같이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그런 좋은 일들로 우리를 예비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세 번째 끝으로 하나님은 온전한 상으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상이 무엇인가? 바로 많은 물질, 명예, 권세, 세상적인 지위, 세상적인 성공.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온전한 상은 이방인 여인 룻이, 영원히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던 룻이 믿음의 명문가의 안주인이 되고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는 그런 영광을, 그런 보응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룻이 과연 세상적인 영광, 세상적인 명예, 권세, 물질 이런 것을 추구하며 시어머니 나오미의 뒤를 따라왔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차별이 없으시고 또 공의로우신, 공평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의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따라서 온전한 상으로 보응받을 자들은 부자도 지식자도 명예와 권세자도 아닌 하나님을 온전히 영접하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이방 여인 룻이 얼마나 진심으로 야훼 하나님을 자신의 보호자요 주권자로 영접했는지 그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 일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계보에 오르고 믿음의 명문가에 입성하겠다는 강한 믿음의 의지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제가 먼저 금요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처음에 창조될 때 우리는 온전한 자유자로 창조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자유자이시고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랬는데 아담과 하와가 사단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가시를 따 먹었을 때 그때부터 자유라는 그 문자 뒤에 의지라는 단어가 붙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온전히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자기 의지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불의로도 사용하고 의로운 일에도 사용하고 이러면서 죄를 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방인 여인 룻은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에 자기 의지를 거기다가 첨가했지만, 그러나 그 의지를 불의를 향해서 그 자유를 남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강한 의지와 굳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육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세상 기류에 사람의 말에 쉽게 흔들리고 꺾이는 나약하고 불완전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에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도 룻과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어떠한 기류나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그런 신앙의 나무들이 되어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희생과 사랑과 능력을 늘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는 제자가 쓴 그 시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면서 여러분 안에도 이와 같은 주님을 사랑하는 그 귀한 마음을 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목, 그의 길. 내가 길이라던 그의 말은 이런 길을 택했던가, 이런 길을 뜻했던가. 생기 없이 말라버린 바짝 타서 날카로운 검붉은 그 언덕길을 애처로이 올라가다. 산은 더욱 높아짐에 고개절로 숙여지고 하늘 업은 그 어깨에 검은 그림자 드리워져 땅에 닿게 내려지니 무릎이 다시 꿀려지다. 온갖 조롱 비난들로 왕이라며 칭송하니 무리들의 눈 속에는 형벌받는 죄인만이 그의 이마 짓누르는 가시관의 무게에도 그의 손발 고정시킨 장대못의 찌름에도 육신 덮은 고통마저 불태우며 아려움에 쥐어짜듯 움켜쥐는 심장만이 아파오다. 혹여 내가 달려질까? 눈을 피해 고개 숙인 저주만이 서려했던 높게 박힌 그 표상에 선뜻 그가 달림으로 하늘 보며 했던 말은 무리들이 어긴 약속, 그가 홀로 이름이라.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산꼭대기 언덕에서 남김없이 흘린 피는 물이 되어 강이 되어 바다 되어 눈물 되어 새싹 되어 꽃이 되어 거름 되어 나무 되어 흙이 되어 내가 되니 나의 피가 그의 피라. 그가 와서 보여줬던 모든 것이 거꾸로인 영불변의 진리 속엔 죽지 않는 생명으로 태초부터 영원까지 핏줄되어 이어지다. 기도하겠습니다.